아는 분 있죠. 그 아, 예, 예. 예. 그래서 거기가 이제, 예, 제가 알려드렸죠.
잠시 후 왼쪽으로 주행하세요.
그때 자기가 한대요. 그래서 알았다고. 자기가, 그래서 뭐, 저보고 문구만 알려달래요. 그래서, 예, 제주 흑돼지 참숯구이 6,000원.
박스형 계속 직진입니다.
예, 6,000원이라고 딱 하니까 그분이 바로 알아듣더라고. 뭐 100g 이런 거 쓸 필요도 없어요. 그러니까 거기는 들어오면 무조건 300g이 1인분이에요. 거기는 이제 컨셉을 그렇게 잡아준 거예요. 여기 춘세는 뭐 저기 300g이 많다고 하니까 150g으로 잡은 거고, 예, 예, 거기는 이제 앉으면 무조건 300g인 거야. 한 사람이. 그러니까 두 사람들이 600g 파는 거죠. 예, 그러니까 춘세 같은 경우에는 3인분이니까 450g이니까 앉으면 에, 에, 저기 6, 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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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 예, 예. 그러니까 거기는 이제 확실히 장사를 하는 분이라 알죠. 제가 무슨 얘기하는지를 딱 아니까 그분은 이제 앉으면 무조건 이제 두 명이 앉으면 36,000원이 되고 고기만. 이거 춘세는 이제 27,000원이 되는 거고. 예. 그러니까 이제 테이블 단가가 다른 거예요. 같이 손님이 한 테이블에 들어와도 거기는 36,000원에 출발, 여기는 27,000원에 출발. 그러니까 그 사장님은 딱 알더라고, 저보고. 그래서 나보고 왜 그 300g으로 안 하냐고 얘기를 하더라고. 춘세 형님이 그쪽은 이제 150g, 동네가 그래서 150g으로 하는 걸로 결정했다. 그러니까 자기는 그렇게 안 하고 300g이라고 얘기를 하더라고. 아, 그렇게 하시라고. 예, 그러니까 거기는 완전히 그 못 사는 동네, 송강 그쪽이 외곽이잖아요. 못 사는 동네잖아요. 와도 한 번에 많이, 그러니까 이제 제대로 먹으려고 하는 사람들은, 그러니까 못 사는 사람들이 원래 그래요. 예, 예, 좀 못 사는 동네 자체, 그쪽 뒤쪽이. 그러니까 거기가 상권이, 예, 좀 그래요. 거기가 약간, 그러니까 전민동은 부자 동네이기 때문에, 예, 그거 하면 되지만 못 사는 동네라서 일부러 그러니까 300g 잡아버린 거지.
약 2km 앞 시속 100km 이동식 과속 단속 구간입니다.
일부러 왔을 때 그냥 이렇게 푸짐하게 먹게끔 싸게 180, 그러니까 1인분에 180, 아, 저 18,000원이 되니까, 예, 그분들은 그러니까 뭐, 만약 잘 사는 동네면 그렇게 절대 안 해요. 만약에 싼 동네라 이제 그렇게 세팅을 한 거고, 앉으면 이제 거기는 그렇게 하고 이제 후식으로 막국수가 나가는 거지.
약 500m 앞 시속 100km 이동식 과속 단속 구간입니다.
원래 막국수 전문점이니까. 예, 예. 그래서 그렇게 세팅이 됐죠.
박스형 단속 구간입니다.
그래서 이제 토요일 날 공사가 되면 다음 주 월요일부터 이제 본격적으로 공사하지 않을까요? 토요일 날, 일요일 날. 예, 예, 예. 신천.